암 유전체는 구조적 변이라고 불리는 유전자 변형과 유전자 재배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이를 포괄적으로 이해하면 새로운 치료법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게놈 sequencing 기술이 발전했음에도 암 에스브이를 연구하는 것은 기술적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게놈 sequencing이 복잡할 뿐 아니라 게놈 전체 규모의 재구성 전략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광주과학기술원 연구원 연구팀은 게놈 재구성을 위한 통합 프레임워크 또는 InfoGenomer라고 불리는 게놈 전체 재구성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는 게놈 전체 규모로 암 에스브이를 재구성하고 주석을 달 수 있는 최초로 보고된 방법입니다. 연구진은 유방암, 다형교아종, 난소암 환자의 게놈 염기서열 분석 데이터를 통해 이 접근 방식을 검증하였습니다. 또한 InfoGenomer의 일 차 종양 부위와 전이 암 부위의 에스브이를 구별할 수 있으며 이것이 종양 진화에 대한 이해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암 게놈을 기반으로 한 에스브이를 분석하는 데 InfoGenomer를 적용하면 개별 환자들의 특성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는 환자를 위한 맞춤형 의약품 개발을 용이하게 할 것입니다. 이 기술은 요인이 음성이거나 유전적 기원을 알 수 없는 암 유형을 가진 환자에게서 암을 유발하는 에스브이를 찾는 데 적용될 수 있어 암 치료를 위한 새로운 약물 표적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InfoGenomer의 적용 영역은 다른 유전적 질병을 연구하는 데까지 확장될 수 있습니다.